여러분, 혹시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졌나요? 아니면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머리가 맑지 않은 느낌이 들 때도 있죠? 이런 변화들은 뇌 건강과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의 뇌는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하지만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점점 기능이 저하될 수 있어요. 몸을 운동하듯이 뇌도 꾸준히 관리해야 건강하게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뇌 건강을 지키는 방법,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뇌 건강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몸을 컨트롤하는 사령탑 역할을 하는 뇌는 기억력, 집중력, 사고력, 감정 조절까지 모든 것과 연결돼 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뇌 기능이 저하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뇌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일. 건강한 음식 먹기. 뇌에도 좋은 음식이 있어요. 올리브 오일은 뇌에 좋은 지방이 많아요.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해줘요. 녹황색 채소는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좋아요. 이. 충분한 수면 취하기. 잠이 부족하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뇌는 자는 동안 하루 동안 쌓인 정보를 정리하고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해요. 매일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게 중요해요. 삼. 뇌를 자극하는 활동하기. 뇌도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기능이 저하될 수 있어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사. 규칙적으로 운동하기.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될 수 있어요. 오. 스트레스 관리하기. 스트레스가 쌓이면 뇌 기능이 저하될 수 있어요. 명상, 호흡 운동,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뇌 건강은 평생 관리가 필요해요. 뇌 건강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젊을 때부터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부터 뇌를 위한 좋은 습관 하나라도 실천해보는 것 어떨까요?